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현대 벨로스터N 8단 DCT입니다. 벨로스터N은 요즘에 나온 신차로는 매우 드물게 수동만 있었죠. 포르쉐도 점점 수동의 비율을 줄여가는 추세인데 그런 업계의 트렌드를 생각을 해보면 벨로스터N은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였죠. 그래서 수동만 있는 차치고는 실적이 괜찮았지만 수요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벨로스터N이 그동안 수동만 있었던 거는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일이죠. 수동 말고 이 벨로스터N에 탑재할 만한 변속기가 마땅히 없었어요. 이 벨로스터N의 특성을 생각을 해보면은 자동 변속기는 좀 어울리지 않고, 그렇다고 기존의 7단 DCT는 건식이기 때문에 벨로스터N의 토크에 대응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습식 클러치 방식의 8단 DCT를 개발을 하고 이번에 벨로스터N에 탑재를 했습니다. 듀얼 클러치는 크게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지는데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습식 같은 경우에는 대응 토크가 더 높죠. 그래서 고출력 차에도 좀 비싸긴 하지만 개발을 해서 탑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건식은 대응 토크가 낮아서 주로 작은 엔진 또는 토크가 낮은 차에 탑재가 됩니다. 따라서 이번에 개발한 8단 듀얼 클러치는 좀 더 적용 차종을 많이 넓힐 수가 있죠. 처음 적용된 차는 신형 소렌토고요. 벨로스터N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아마 기존에 사용하던 건식 클러치는 좀 작은 차에 사용을 하고 이제 큰 차 또는 큰 엔진에는 이 8단 DCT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8단 듀얼 클러치 사양은 변속기만 바뀐 게 아니라 몇 가지 기능이 더 추가가 됐어요. 예를 들어서 N 파워 시프트나 그린 시프트, Track Sense Shift 같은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외형적으로 크게 티가 안 나는 건데 실제 스포츠 주행에서 효과가 있고 운전의 재미도 높여줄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의 P Zero, 사이즈는 235에 35와 19입니다. 기존과 동일하고요. Tread wear는 280입니다. 예, 실내는 기존과 동일한데 듀얼 클러치가 적용이 되면서 그 안쪽에 있는 메뉴가 좀 더 추가가 됐어요. 여기 M 모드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일단 한눈에 차량 주행과 관련된 정보를 여기서 한 번에 볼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퍼포먼스 타이어나 G-force, 오일 온도, 토크, 터보 등을 한눈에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세부적으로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죠. 이렇게 여기서 따로 속도와 냉각수 온도, 토크, 오일 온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DCT가 적용이 되면서 추가적인 기능이 생겼는데 이 퍼포먼스 옵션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launch control과 shift indicator, N Track Sense Shift, N Power Shift 네 가지 메뉴가 나오죠. Launch control 같은 경우에는 듀얼 클러치나 또는 자동 변속기에서 자주 보는 건데 가장 빠른 발진 가속을 도와주는 기능이죠. 이 옆에 보시면은 회전수 조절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nch control 같은 경우에는 회전수를 붕 띄워서 출발을 하잖아요. 근데 이 차는 launch control 할 때의 회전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3500rpm으로 설정이 돼 있는데 가장 낮게 한 회전수가 2000rpm이고요. 최대 3500rpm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launch control 할 때의 그 회전수를 아주 공격적으로 높게 쓰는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 실행을 누르면은 준비가 되는 거고요. 사용 조건은 다른 launch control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실행을 시킨 다음에 왼발로 브레이크를 밟고 오른발로 가속 페달을 한 번에 꾹 밟아야죠. 천천히 밟으면 안 되고요. 한 번에 꾹 밟아야 돼요. 그러면은 방금 그 설정한 그 회전수로 바늘이 붕 뜨면서 가속 페달에서 발 놓으면은 튀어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 launch control은 한번 사용을 하면은 5분 후에 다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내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설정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shift indicator도 그 변속 RPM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6700으로 돼 있잖아요. 6700이 되면은 그 계기판 그 위쪽 상단에 이제 불이 막 들어오는 거죠. 변속을 하라고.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설정할 수 있는 RPM이 6700이고요. 최저로 낮추면 6000rpm이네요. 그리고 N-Track Sense Shift는 이번에 8단 DCT가 적용이 되면서 같이 추가된 기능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랙 주행과 같은 다이내믹한 주행 조건이 감지되는 경우, 그러니까 그 운전 조건, 횡지라든가 가속 페달의 그 궤도량 이런 거에 따라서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 N Power Shift도 이번에 추가된 기능인데, 그 가속력 향상과 함께 그 수동 변속기와 같은 그런 필링을 같이 제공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변속기가 DCT로 바뀌었지만 그 수동 변속기의 그 운전의 재미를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더 추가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커스텀으로 들어가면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항목의 그 세부적인 세팅을 자신의 취향대로 맞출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엔진이라든가 변속기, ELSD, ELSD 같은 경우에도 노멀과 스포츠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고요. 배기 사운드도 지금 스포츠로 돼 있는데, 그러니까 노멀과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세 가지입니다. 운전대 스포크의 디자인도 기존과 거의 같습니다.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가 있고 이쪽에 N 버튼이 있고요. 근데 이쪽 스포크에 버튼이 또 추가가 생겼죠. 이 N 버튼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누르면은 그 N 모드로 한 번에 진입을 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커스텀이 되고요. 그리고 바로 위에 보면은 NGS라고 있잖아요. Green Shift인데 이거는 포르쉐로 치면은 Sports Response 같은 그런 기능입니다. 저 버튼을 누르면은 출력은 대략 한 20마력, 30마력 정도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직선주로에서 이 기능을 켜면은 확실히 그 가속감이 좀 달라요. 실제 가속도 빨라지긴 하지만 이 기능은 한 번 누르면 20초 동안 사용할 수가 있는데 launch control처럼 한 번 사용을 하면은 약 한 5분 정도 있다가 다시 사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연속으로 사용을 할 수 없죠. 운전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알칸타라가 적용된 게 그립이 더 좋긴 합니다. 계기판 가운데 액정에서도 오일 온도와 토크, 터보 부스트, lap timer, G-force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모니터에 있는 것보다는 여기가 좀 작기도 하지만 폰트가 좀 덜 예뻐서 계기판보다는 모니터를 더 보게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NGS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계기판에 N 그린 시프트라고 그래픽이 뜨죠. 시트는 이번에 새롭게 라이트 시트가 적용이 됐습니다. 헤드레스트 일체형이고요. 기존 일반 시트에 비하면은 그 몸을 잡아주는 기능성이 더 좋다고 합니다. 근데 그 시트 포지션이 좀 높게 느껴져요. 그 번갈아서 타보면은 이 쿠션의 앞쪽 부분이 높아서 기존에 비하면은 좀 전체 포지션이 좀 높게 느껴집니다. 따라서 footrest와 브레이크 페달을 그 밟는 각도도 약간 어색해져서 이건 약간 좀 적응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 라이트 시트는 1.1kg이 더 가볍다고 하죠. 그리고 쿠션은 일반 시트가 조금 더 푹신합니다. 이번 벨로스터N 그 미디어 시승회에서 그 첫 번째 코스가 요 고속 슬라럼이나 짐카나네요. 수동과 비교해보면 이 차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공회전 때 진동이 좀 있네요. 수동은 이렇게 진동이 좀 있지 않았는데 이 차는 그 시트로 진동이 좀 있어요. 근데 뭐 다른 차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 차만 그럴 수도 있으니까.
첫 번째는 chicane이죠. chicane 통과하고 슬라럼, 그렇죠. 센터 통과한 다음에 자, 터널 구간. 터널 통과하면 네, 상체 통과한 다음에 계속 뺄게요. E자로 해서 E자로 마지막 박스 안에, 그렇죠. 이렇게 차가 안에 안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넘은 것 같은데요. 확실히 N모드에서는 ESC가 개입이 좀 덜해서 좀 더 저기서 운전자가 더 <laughs> 운전을 잘해야 되는군요. 근데 아무래도 이 차가 이제 출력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launch control 사용해도 딱 이렇게 출발할 때 뭔가 이렇게 확 하고 이렇게 나가는 그 맛은 좀 떨어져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300마력 이하잖아요. 그래서 launch control 사용해도 이제 급발진할 때 그게 아주 이렇게 강렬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launch control 한 번 사용하고서 5분 동안 사용을 못하니까 뭐라 그러죠? 좀 이렇게 보수적인 세팅 같아요. 사실 뭐 차값이 차이가 많이 나서 비교할 건 아닌데 포르쉐 같은 거는 이제 이런 행사하잖아요. 그러면 계속 하거든요, 걔네들은 연속으로. 이번 시승 행사 마지막이 이 서킷 체험이고요. 한 30분 정도 주행을 한다고 합니다. 기존과 동일합니다. 275마력 퍼포먼스. 최대 토크도 동일하고요. 근데 단순히 그 수동에서 자동 변속기가 추가된 것 치고는 굉장히 좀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더해졌죠. 보통 자동 또는 dual clutch two pedal 변속기면은 이제 수동보다 운전 재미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 운전 재미가 줄어드는 걸 이런 추가된 기능으로 최대한 이제 보상을 하는 것 같아요, 느낌에. Launch control 이제 제가 두 번 써봤는데, 한 번은 2500rpm 시작, 다음번은 3500rpm로 두 번 해봤는데 둘 다 그냥 좀 밋밋해요. 기본적으로 이 벨로스터 N의 출력이 또는 가속력이 되게 빠른 건 아니라서 다른 거보다 이렇게 좀 체감 가속이 느린 것 같아요. 이 차도 그렇고 i30N도 그렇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래서 제가 i30N도 그랬지만 이 벨로스터N은 운전 재미가 되게 좋은 차거든요. 진짜 가성비도 좋고.
모드로만
근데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 좀 출력이 약한 거, 가속력이. 근데 이 DCT 같은 경우에는 그 수동보다 그 0.5초가 줄었어요. 제로백이 5.6초라고 하죠. 그러니까 275마력이 5.6초면은 그렇게 나쁜 가속력은 아닌데 뭔가 그 launch control로 팍 하고 튀어나갈 때는 아주 이렇게 운전자가 받는 느낌이 이렇게 강하진 않아요. 아까 저 안에서 조금씩 움직일 때 보니까 다른 듀얼 클러치가 그렇듯이 저속에서 이렇게 움직일 때 자동 변속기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클리핑 현상이 있어요. 그냥 천천히 움직여요. 근데 그 저속에서 움직일 때 그 현대기아의 그 다른 그 듀얼 클러치보다는 뭔가 정말 그 수동 같은 그런 소리가 좀 더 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차가 스포티한 그런 성향이다 보니까 그런 소음은 좀 허용을 한 것 같아요. 같은 8단 습식 듀얼 클러치라고 해도 그 이제 패밀리카의 소렌토와 이 벨로스터는 느낌이 좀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소렌토에 비하면은 이 차가 좀 더 뭐라 그러죠? 좀 짝짝 붙는 맛이 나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짧게 운전해서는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생각보다는 그 변속 충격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저는 벨로스터N에 적용된 그 듀얼 클러치라고 해서 변속 충격이 노멀 모드에서도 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근데 얘가 간헐적으로 이렇게 울컥거림은 아닌데 좀 이렇게 약간 변속이 이렇게 지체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결국 울렁거림인가 싶기도 한데 i30N도 그렇고 이 차도 그렇고 코너 돌 때 재밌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회전할 때 보면은 이제 차가 기울어지잖아요. 무슨 차든 차가 기울어지는데 이 차는 이렇게 회전할 때 차가 기울어져도 뭔가 차가 좀 이렇게 날아갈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타이어 그립 지금 다 쓰고 있는데도 타이어 그립이 좀 남아있는 느낌? 그러니까 운전대로 운전자가 그 느껴지는 그 감각이 있잖아요. 그게 뭔가 그립에 좀 여유가 있는 항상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로는 전장비가 많이 들어와도 그게 이제 좀 세팅의 묘미 같은데, 거기다가 이 벨로스터에는 i30N보다 하체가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일상 용도로 타고 다니기에는 그 i30N 또는 국내에서 파는 N9보다 벨로스터 N이 좀 더 낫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노멀 모드고요. 예, 지금 이제 N 모드로 바꿨습니다.
저는 그 벨로스터N 수동 이제 처음 나왔을 때 탔을 때 약간 좀 의외였던 게 하체가 생각보다 좀 부드러웠거든요. 그러니까 기본도 조금 부드럽지만 이 N 모드에서도, 사실 근데 지금 이 차를 이렇게 서킷에서 타면은 이게 잘 판단이 안 돼요. 서킷에서는 <laughs> 웬만한 차 갖고 들어오면 다 되게 부드럽다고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이제 일반 도로에서 타봐야 되는데, 어쨌든 하체가 아주 그렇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단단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코너 돌 때 보면은 안쪽으로 감기긴 감기는데 N모드에서는 ESC의 개입이 좀 더 늦으니까 앞머리가 요만큼 더 돌아가고 나서 제어를 하네요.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그리고 지금 보니까 저 계기판에 저 트랙 센스 들어왔네요. 그 단수 표시되는 그 옆에 이제 표시가 되거든요. 트랙 센스라고. 그러니까 저게 그 차의 뭐 속도나 뭐 여러 가지 다 판단해서 트랙 또는 winding이라고 지금 판단이 섰을 경우에 이제 최적의 기어 변속 로직을 이제 실행을 시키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차는 그냥 대략 한 이 정도로 꺾어진 코너에서 회전하다가 풀가속하면은 살짝 더 안으로 감겨요. 그리고 N모드에서 이제 풀가속으로 변속을 하면은 뒤에서 이렇게 팍 하고 좀 쳤잖아요. 이게 그 DCT 적용되면서 추가가 된 그 N, 아니 그 power shift인가 그건데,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우리가 이제 수동 변속기 운전할 때 클러치 페달을 완전히 그 놓기 전에 밟고서 그리고 가속 페달 밟으면은 약간 좀 울컥하면서 이렇게 나가려고 하잖아, 앞으로. 그거와 좀 비슷해요. 이게 그 수동의 느낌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만든 기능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도 울컥하죠? <laughs> 그래서 벨로스터N 수동 때도 그랬지만 이 차는 뭔가 하여튼 랩 타임보다는 되게 운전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여러모로 이제 신경을 좀 많이 쓰는 차 같아요.
그래서 이 차는 출력이 조금만 더 높거나 저 시트 포지션이 저는 좀만 더 낮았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Downshift 할 때 이 반응도 빠른데 딱 회전수 쳐주는 그 느낌도 좋네요. 근데 물론 수동으로 그 rev matching 해줄 때가 느낌이 훨씬 더 좋긴 해요. 더 뭐라 그러죠? 짜릿하거나 재밌거나. 그러니까 저 트랙 센스가 들어오면은 지금 꺼졌네. 이게 자동으로 들어왔다가 나왔다 하는군요. 한번 켜지면은 당분간 계속 켜지는 게 아니라, 어쨌든 저게 켜지면은 뭐 다음 가속을 위해서 뭐 기어 로직을 대비를 한다든가 뭐 그런 느낌인데, 이게 포르쉐에도 이와 좀 비슷한 게 있었죠. 예를 들면은 이제 급가속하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올 그 하드한 브레이킹을 대비해서 뭐 압력을 높여놓는다든가, 911에 991 초기인가 그 버전의 그런 기능이 소개가 됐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리고 N 그린 시프트라고 이제 포르쉐로 치면은 sports response 같은 건데, overboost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차 토크가 36인데 full boost, overboost 하면은 38.5인가? 한 2.5 정도 올라가요. 그래서 이걸 눌렀다고 해서 뭐 가속력이 뭐 극적으로 좋아지냐 그건 아니고요. 그냥 조금 더 빨라져요.
네. 제가 이거 사용하고서 얼마 안 있어 다시 누르니까 사용 조건이 아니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그 sports response 한번 사용하고 끝나도 바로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계속해서. 근데 벨로스터에는 이게 좀 제한이 있어요. 그 launch control처럼 조금 시간이 지나야 이 Green Shift NGS를 다시 사용할 수가 있죠. 이게 주행할 때는 그 power shift 있잖아요. 그게 좀 가장 눈에 띄네요. 네. 그래서 launch control도 그렇고 이 NGS도 그렇고 이제 어느 정도는 그 텀을 적용해 놓은 거 보니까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보수적인 세팅이 아닌가, 그 내구성 생각을 해서. 방금 같은 경우도 헤어핀에서 이제 제가 속도가 높아서 제어가 좀 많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보통 이제 다른 차 같은 거 거기서 그 정도였으면 그립이 없으면은 속도를 많이 줄였을 건데, 이 차는 그래도 계속 저기 앞바퀴로 굴리려고 해요. 수동 그 운전할 때도 느꼈지만 이 차는 이렇게 운전자로 하여금 뭔가 운전에 좀 자신을 갖게 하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진할 때는 물론 그 회전할 때도 뭔가 그립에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차가 그렇게 그립이 없어도 또 전장비가 막 들어와도 자세가 막 이렇게 불안정해지고 그러는 경우가 되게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이렇게 운전자로 하여금 좀 더 자신감을 갖게 하는 그런 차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니까 NGS는 이렇게 20초 동안 그 overboost가 유지가 되는군요. 제원상 그 토크는 2.5 정도 오른 건데 지금은 다시 가속을 해보니까 그래도 좀 차이가 있긴 하네요. 뭔가 느낌의 차이가 있어 그런지. 회전할 때 그 정점에서 가속페달 발 떼면은 이렇게 모든 차들이 머리가 안쪽으로 향하잖아요. understeer 나오다가 이 차도 그렇긴 한데 놨을 때 안쪽으로 감기는 게, 살짝 감기는 게 느낌이 좀 자연스럽네요. 근데 일단 여기서 탄 걸로만 보면은 이 8단 DCT 느낌이 괜찮은데요? 어떨 때 가장 괜찮다고 느끼냐면은 full RPM 쓰면서 가속을 할 때 대략 한 6,000 한 3, 400 정도에서 이제 변속을 하는데, 그때 그 회전 질감도 그렇지만 뭔가 그 안쪽에 클러치가 미끄러지는 느낌이라든가, 특히 이제 엔진 출력 다는 아니겠지만 당연히 <laughs> 이렇게 쏟아붓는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이 꽤 좋은 것 같아요. 아, 아직도 사용 조건이 아니네. <laughs> 38초 남았네요. 다시 사용하려면. 그래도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시간도 나오는군요. 남은 시간. 아, 좀 차이가 있어요, 있기는. 그 동일한 구간에서 이제 풀 가속을 해보니까 overboost랑 아니랑 좀 차이가 있긴 하군요.
예, 이번에 벨로스터N 듀얼 클러치 잠시 타봤는데요. 기존에 그 수동이라는 것 때문에 구입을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를 이제 퍼스트 카로 타고 다니기에는 이제 수동이 좀 부담도 되고, 저 같아도 수동을 이렇게 매일 타고 다닐 체력은 안 되는 것 같아갖고 <laughs> 생각도 안 하고 있었죠. 근데 이번에 이제 듀얼 클러치가 추가가 됐으니까, 뭐 듀얼 클러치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수동 기반의 자동 변속기인데 그냥 자동 변속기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성능은 이제 수동보다 더 낫죠. 요즘에는 자동 변속기나 듀얼 클러치가 수동보다 더 성능이 좋습니다. 연비도 좋은 경우 되게 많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조금 더 높긴 하지만 듀얼 클러치가 여러모로 더 좀 메리트가 있죠. 제가 한 10년만 어렸어도 벨로스터N 샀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벨로스터N 다 좋은데 저기 좀 못생겨갖고 <laughs> 전 그래서 그냥 i30N이 좋아요. 근데 국내에서 파는 i30 N9은 하체가 너무 단단해서 <laughs> 그건 또 그 데일리 카로 타고 다니기 좀 부담이 있겠더라고요. 이 차는 그 헤어핀에서 이제 속도가 많이 줄잖아요. 그때 거의 빠져나올 때 풀 가속을 해도 보통 이 정도 출력과 토크에 앞바퀴 굴리면은 그 이제 torque steer가 발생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차는 거의 없어요. 아주 뭐 약하게 있긴 하지만 진짜 신경 안 써도 될 정도의 수준이고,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차는 운전의 재미와 함께 누가 타도 운전하기가 쉽게 좀 빠르게 그렇게 설계가 되고 기획이 된 것 같아요. 아, 이게 좀 있으면 들어갈 줄 알고 마무리 멘트 했는데 안 들어가네요. <laughs> 근데 이게 저 느낌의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수동보다는 이 저 배기음 터진 소리 있잖아요. 좀 약하게 느껴지는데 착각인지 모르겠네요. 이 차 머플러에서 검은 연기 나오는데 방금.
그 소위 말하는 그 팝콘 소리 있잖아요. 수동보다는 좀 팝콘 소리가 좀 약하지 않나. 이렇게 60km로 헤어핀 돌면은 코너링이 0.8G 나오는군요. 0.8G. 예, 그래서 이번에 벨로스터N 듀얼 클러치 간단하게 시승을 해봤고요. 나중에 추가로 일반 도로에서 시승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